트렌디해야만 일할 수 있나요?
어... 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성수동 미용실에서 일하고 있는 효주.
다정이.
여름입니다. 미용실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약간의 포인트를 주는 걸 좋아하는데 너무 정갈하지도 흐트러지지도 않은 그 사이에 어딘가에 그런 포인트 있는 느낌?
레이어링 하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옷도 약간 겹쳐 입고 액세서리도 항상 두 개, 세 개씩 하고
발레코어도 좋아하고 힙한 룩이나 이런 거를 제 스타일로 조금씩 바꿔서 입는 걸 좋아합니다.
차분한데 앞머리를 깻잎 느낌으로 포인트를 주고 나시만 입으면 좀 허전하고 민망하니까 반팔티에 나시를 레이어드 했는데 이 나시가 여기 레이스도 있어서 약간의 귀여운 뿜뿜 포인트가 있고 귀여운 걸 좋아해서 이거 이번에 일본 가서 산 가방인데 키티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키링을 달고 다닙니다. 이렇게
컬러는 블랙으로 잡았는데 어둡지만 좀 귀여움을 <laughs> 표현을 하고 싶어서 가방은 약간 좀 이렇게 떼탄 느낌이긴 한데 이게 좀 빈티지한 디자인이어가지고
키치함 속의 러블리?
포인트.
아, 진짜? 노다정? <laughs>
러블리? <laughs>
다들 핀터레스트 외국 언니야들 느낌으로 많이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요즘은 자기만의 색깔에 조금 러프하고 정해지지 않은 그런 디자인을 하는 게 트렌드라고 생각합니다.
트렌디하면서 자연스러운 그런 느낌을 많이 선호하시는 컬링에 좀 이렇게 레이어드마다 들어간 디자인.
이분인데요. 변정수님 따님분이시거든요. 옷도 잘 입으시고 귀여운 킹받는 포인트가 조금씩 있어서 되게 좋아하고 있습니다.
페뉴를 좀 많이 보고 수민, 김, 다샤님.
그 유나제이라고 인플루언서 분이 있는데 그분이랑 희주, 제가 가지지 못한 그런 색감이라든지 스타일링도 굉장히 잘하더라고요. 아, 돋보기요?
이게 헤어 콘텐츠가 많네요.
중간에 댄스도 있습니다.
키티를 좋아해서 키티가 자꾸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제가 이엔티피인데 제가 저를 사랑하나 봐요. 패션 관련해서는 솔로지옥 같은 그런 거 관련된 게 많이 뜨네요.